자, 얘가 <clears throat> 연립부등식이니까 이제 또 해를 구해서 겹치는 부분이 이제 수직선이 그어서 겹치는 부분이 해다 이건데, 일단 위에 거가 이렇게가 얘는 인수분해가 되니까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얘는 3보다 크거나 같고 7보다 작거나 같다. 일단 이렇게 나왔어요. 나오고 밑에 거는 이제 인수분해가 되긴 되거든요. 이게 x-a가 0보다 작다. 인수분해 이렇게 돼요. 얘도 되는데 이때 이제 얘가 중요한 게 이렇게 이쪽에 이 위에 것처럼 숫자는 괜찮은데 중간에 상수긴 한데 이게 문자가 들어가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한다 했냐면 경우를 나눠서 해야 돼요. 경우 나눠서 하는데 첫 번째로 어떤 거냐면은 얘가 2하고 a하고 이런 경우, 그러니까 a가 2보다 큰 경우, 자, a가 2보다 큰 경우 일단 얘가 보면은 이 a가 2보다 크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서 아래로 볼록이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0보다 작다, x축보다 밑에 말하는 거니까 이쪽 부분이라서 요거의 해가 2보다 크고 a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죠. 자, 첫 번째 경우 해서 이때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게 얘랑 처음에 구해놓은 위에 놓은 요거랑 겹치는 게 거기 안에 정수가 두 개 있어야 된대요. 그럼 얘는 또 수직선을 그려야 돼. 예, 그러면 3, 4, 5, 6, 7, 뭐 조금 더 해보면 뭐 이 정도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3보다 크거나 같고 7보다 작거나 같더래. 얘랑 이거랑 겹치는 부분에 정수가 두 개가 있어야 돼. 그럼 얘는 일단 2보다 큰 거라서 이렇게 가거든요. 가는데 어디에서 내려와야지 겹치는 정수가 두 개인가? 아, 그러면 그 정수 두 개가 얘네 두 개면 되는 거겠네? 요렇게랑 이렇게 두 개가 돼야겠네. 넘어가면 세 개 이렇게 가면 안 되잖아. 두 개만. 아, 그래서 요 빨간색 A가 요쪽에서 마무리가 돼야 돼요. 요쪽에서. 요렇게 A가 돼야 된다. 그쵸? 그래서 일단은 A가 4랑 5 사이에 있어야 돼. 근데 얘는 5여도 괜찮아요. 5. 5여도 괜찮거든? 왜냐면 5에서 이렇게 가면은 요 겹치는 곳에 요만큼이 겹치는데 겹치는 곳에 뭐 정수가 파란색 저렇게 두 개 나오죠. 그래서 얘는 5인 것까지도 괜찮다. 4는 안 돼요. 4가 돼버리면은 4가 되면 4를 비워버리기 때문에 4가 없어지잖아요. 이렇게 없어져서 정수가 한 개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A가 요만큼 요 사이에 오는데 5까지도 가능하다. 이렇게 되는 거다. 하고 그럼 요렇게 나오는 거라서 <clears throat> 이거의 이 첫 번째 경우의 결론은 처음에 시작이 A가 2보다 크다로 시작했으니까 얘는 2보다 크고 2보다 크다라고 시작했으니까 그러면 이거랑 2보다 큰 거랑 우리 나온 결론이랑 두 개 겹치는 게 답이 돼야 되는데 겹치는 게 그냥 요거네. 그래서 얘로 마무리 일단 됩니다. 이제 두 번째로 뭐가 있냐면은 A가 2인 경우를 봐야 되거든. A가 2인 경우는 근데 그래프가 2인 경우면 여기 2, A랑 2랑 똑같이 여기죠. 그럼 그래프가 완전 제곱식이라서 이렇게 그려지잖아요. 이렇게 그려지죠. 한 점에서 만나는 그려지니까 얘는 이게 <clears throat> 얘가 0보다 작다. 그러니까 x축보다 아래 밑에 있는 거는 x축 아래는 없죠, 얘가. 그러면 해가 없어요. 해가 없다. 그러면 해가 없는 거랑 얘랑 해가 없다랑 겹치는 게 뭐 있어요? 겹치는 게 없죠. 수직선에 그리려고 했는데 이거는 그려지지만 얘는 수직선에 뭐 더 그릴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겹치는 게 생길 수가 없죠. 아, 그래서 이 경우는 안 된다. 마지막 세 번째는 A가 2보다 작은 경우, 이 경우에 그럼 A가 2보다 작은 경우면은 이번에 A가 왼쪽에 있고 2가 오른쪽에 있다. 아래로 볼록이고 이때는 그러면 해가 A보다 크고 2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요. 나오고 이제 우리 수직선에 그려보면 얘도 <clears throat> 뭐 1, 2, 3, 4, 5, 6, 7 좀 많이 해보면 7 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일단 3보다 크거나 같고 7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하고 얘는 범위가 2보다 A에서 2라고 했는데 2보다 작죠. 이쪽으로 이렇게 간단 말이야. 이렇게 가서 여기 어딘가에서 A가 이렇게 내려오죠. 2하고 A 내려오잖아. 그럼 얘네 두 개 겹치는 게 또 없잖아요. 겹치는 게 없으면 안 되지. 왜냐면 그곳에 해가 정수가 두 개 겹치는 게 있으면서 그 겹치는 곳에 정수가 두 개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얘는 아예 겹치는 게 없으니까 문제를 만족시킬 수가 없죠. 그래서 얘는 답이 요거다. 둘 다 안 되는 거 알겠어요? 겹치는 게 아예 안 생기면은 정수가 두 개가 생길 수가 없죠. 절대 안 생기죠. 겹치는 게 없으니까. 자, 이거. 그래서 얘는 조금 문제 간단했지만 얘기하고 싶은 게 지금 요렇게 생긴 이제 밑에 문제도 똑같거든. 요렇게 생긴 애가 나오면 얘도 이렇게 생겼어. 인수분해 t가 있지만 인수분해가 돼요. 얘는 x 말고 다른 문자 a가 있지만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야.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개를 나눠서 꼭 세 개 다 따져봐야 된다 이거거든요.
이 문제 되게 간단한 건데 <clears throat> 딱 세 개를 나눠서 해야 되기 때문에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얘도 처음에 연립이니까 또 겹치는 거를 봐야 되는데 이번에는 겹치는 곳에 정수가 5개 있어야 된대요. 자, 해보면 얘가 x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이거 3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해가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밑에 거는 인수분해가 일단 인수분해 되죠. x-1에 x-t가 0보다 크다 나왔단 말이야. 근데 얘도 t가 뭔지 모르니까 경우를 나눠야 돼. 그래서 첫 번째로 t가 얘는 1보다 클 때 이거 볼 거죠. 그럼 얘는 그래프가 t가 1보다 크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 1이고 얘가 t가 있어서 아래로 최고차항계수 양수니까 아래로 그려질 건데 이번에는 0보다 크니까 x축보다 위 말하는 거지. 위니까 여기죠. 이쪽에 말고 이때 그럼 x 범위가 어떻게 돼요? X가 1보다 작다 또는 x가 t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죠. 나오고 이제 우리 이것도 수직선을 좀 그려볼 건데 아, 얘 밑에가 좀 좁네. 위에 거는 알아서 정리를 잘 해보시고 조금 올려서 할게요. 그래서 이제 수직선을 그려서 그리는데 얘는 마이너스 3에서 5랍니다. 그러면 0에서 1, 2, 3, 4, 5, 6 정도까지 할게요. 그 다음에 1, 2, 3, 4. 네, 그래서 일단 위에 걸 그려봐야 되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네, 이렇게 왔습니다. 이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랑 <clears throat> 얘랑 두 개 겹치는 걸 봐야 되지. 겹치는 걸 봐야 되는데 겹치는 곳에 정수가 5개 있어야 된대. 아, 그러면 일단 1보다 작다. 1보다 작다를 그려야겠죠, 이거. 여기 있어, 이거 1보다 작다. 이 문제 잘 봐야 돼요. 일단 1보다 작다가 들어갔어. 그럼 이미 겹치는 게 한번 생기잖아. 겹치는 게 생기죠. 그럼 이쪽에 정수가 뭐 있어요? 겹치는 부분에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있죠. 그렇지 않나요? 여기 일단 1보다 작다. 요거 한 개만 해봤는데 1보다 작다. 아직 t보다 크다. 얘 아직 안 해봤어요. 1보다 작다 해보니까 여기 겹치는 곳이 요만큼 겹치는 게 생기는데 거기에 정수가 지금 파란색으로 4개가 있죠. 아, 그러면 여기 t보다 크다를 얘를 이제 여기다 표현을 해줄 때 정수가 한 개 더 생겨야 돼. 그러면 이 t가 어디 가야 되냐면 요렇게 생겨줘야 돼요. 이렇게.
아시겠나요? T가 이쪽에 있어줘야지, 이렇게 있어줘야지 겹치는 부분에 정수가 5 하나 추가되는 거죠. 그래서 5개가 된단 말이야. 아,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t가 4에서 5 사이여야 됩니다. 4에서 5 사이여야 된다. 알겠나? 4에서 5 사이여야 돼. 근데 얘는 이게 5가 되면 안 돼. 만약에 5가 되면은 이게 얘는 채워졌지만 5가 비어지게 되기 때문에 5가 비어져서 5가 없어지죠. 그래서 정수가 앞에서 일단 하나, 둘, 셋, 네 개에서 끝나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5는 되면 안 되고 4는 돼도 괜찮습니다. 4는 돼도 괜찮은 게 이렇게 하면은 원래 있던 얘랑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해서 그럼 이렇게 되면은 겹치는 곳에 5가 하나 더 있죠. 그래서 하나 더 추가되죠. 정수 5개 되는 거란 말이에요. 아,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4는 돼도 괜찮다. 이거 괜찮죠? 그래서 얘가 첫 번째 결론이 이거 나오는데, 우리 처음에 t가 1보다 크다 그랬는데 얘랑 얘랑 겹치는 게 답인데 그냥 바로 요거죠. 첫 번째 1번에 맞춰서 했을 때 일단 문제를 만족시키는 t가 요거 있어요. 두 번째로 t가 1이라고 하잖아. 1이라고 하면은 얘가 1인데 1이 어차피 t랑 같죠, 여기서. 그러니까 얘는 완전 제곱식으로 되니까 1에서 접하는 이런 모양이 나와. 얘가 0보다 크니까 x축보다 위잖아요. x축보다 위면 요렇게야. 요렇게인데 이거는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x가 1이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이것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죠. 참 수직선이 있는데 원래 0 하면 1, 2, 3, 4, 5 <clears throat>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해서 원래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요. 이거였는데 얘는 x가 1이 아닌 모든 실수면 1 말고 다죠. 1 말고 1 말고 전부 다 되는 거잖아. 다 되면 얘는 겹치는 곳에 정수가 어떻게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지. 그래서 안 되죠. 문제에서 원하는 건 5개였잖아. 그래서 안 된다. 8개여서 안 되는 거예요. 안 되고 마지막 세 번째로 이번에는 t가 1보다 작을 때, 얘는 그래프가 t가 1보다 작으면 여기가 t고 얘가 1이다. 이때 문제에서는 뭐였냐면 이거 요거잖아요. 이거 x축보다 위 되는 거죠. x보다 위다. 그러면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니까 이번에는 x가 t보다 작다 또는 x가 1보다 크다. 이렇게 나왔어요. 나와서 그러면 또 이제 수직선을 그려서 봐야겠죠. 제가 <clears throat> 0에서 1, 2, 3, 4, 5.
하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원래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해서 5보다 이렇게 있죠. 아, 진짜. 자, 이렇게 5보다 작거나 같다 있어. 여기에서 우리가 일단 이거 1보다 크다 이걸 먼저 그려보면 1보다 크다를 그려보잖아요. 그러면 겹치는 부분이 있는데 이 겹치는 부분에 정수가 뭐 있습니까? 정수가 여기 2, 3, 4, 5. 일단 얘도 일단 4개가 있죠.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5개니까 5개가 되려면은 이제 이거 얘를 그리면서 하나가 더 추가돼야 돼. t보다 작다. 그러면 어디냐면 이 t가 이번에 여기 와야 되는 거였어. 여기. 여기에 와야지 겹치는 부분에 여기 정수, 요 마이너스 정수 하나 더 추가되죠. 그래서 총 5개가 되는 거지. 한 개 추가되는 거잖아. 아, 그러면 이 t의 범위가 마이너스 3보다 크고 마이너스 2보다 작아야 되지. 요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근데 이때 마이너스 3은 되면 안 돼요. 왜냐면 얘가 마이너스 3이 돼버리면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3이 이렇게 비워지게 되는 거니까, 그죠? 마이너스 3이 비워지게 되는 거니까 정수가 하나 더 안 생기죠. 아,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3은 되면 안 돼. 근데 이번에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 2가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겹치는 게 요만큼 겹치는데 그러면 정수가 한 개 추가되는 거 맞죠? 정수 한 개 더 생기잖아요. 겹치는데. 아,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는 가능하다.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 얘는 t가 1보다 작으니까 그대로 답이 되고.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요거랑 요게 답입니다. 좀 더 어려운 거죠. 다른 것도 있는데 일단 요 정도 한번 해봤어요. 자, 잘 해보세요.